자, 항등식 내용 중에서 이제 계수총합을 어떻게 계산하는지에 대한 내용인데요. 항등식에서 이제 단순하게 계수를 비교하는 계수비교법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어떤 특정한 숫자를 대입해서 비교하는 수치대입법이 있었는데, 선생님이 수치대입법을 조금 더 많이 고민을 하라라고 강조드린 적이 있었을 겁니다. 이 계수의 총합을 좀 빨리 계산하는 방법이 바로 이 수치대입법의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2x 더하기, 좀 편한 거 한번 해봅시다. 2x 더하기 3의 제곱을 보면은요, 전개하게 되면 4x 제곱 더하기 12x 더하기 9가 되는데, 여기서 전개를 했을 때 이 각각의 항에서의 계수, 문자 앞에 곱해진 수죠. 계수, 상수, 항도 계수라고 취급을 할게요. 이랬을 때 4하고 12하고 9를 빨리 합해봐라. 계수의 총합을 계산해봐라. 그 뜻입니다. 계수의 총합. 즉 계수의 총합을 빨리 계산하려면 그냥 단순하게 4하고 12하고 9만 계산하면 될 것 같은데, 그 계산을 어떻게 하면 좋냐면, 그냥 이 x값이 얼마면요, x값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x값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이 4 더하기 12 더하기 9의 값은, 4 더하기 12 더하기 9의 값은 이 식에서 x값 1을 대입하게 되면 나올 수 있는 결과란 얘기예요. x값 1을 대입하면. 그런데 우리는 우변의 식이나 좌변의 식이나 항상 같은 식이에요. 얘랑 얘랑 모양만 달라 보이지 같은 식이란 말이에요. 그럼 결국은 여기에다가 x값 1을 대입하게 되면 그 값이 계수의 총합을 의미하게 하겠구나. x값 한번 1 대입해 봅시다. 얼마인가요? 5의 제곱이죠. 5의 제곱. 그럼 결국은 계수의 총합은 이거 직접 전개해서 계산한 값이나 이 값이나 결과적으로 같을 겁니다. 왜냐면 같은 식이니까. 같은 식에 x값 1 대입했으니까요. 그럼 결국은 우리가 계수의 총합은 적절한 수치에 거의 대부분 다 x값 1입니다. x값 1. 특별하게 전개해놓고 하지 않는 이상 x의 값에다가 1을 대입한 그 결과가 바로 계수의 총합을 의미하게 될 거예요. 그죠? 한번 문제를 한번 살펴보면서 봅시다. 굳이 전개를 안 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굳이 전개를. 즉 919번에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의 3개짜리의 세제곱은 우리가 전개 공식을 몰라요. 그래서 이걸 직접 전개하려면 막 단순 전개를 해야 됩니다. 무식하게. 그런데 그러지 말고 요 놈을 전개했을 때 계수의 총합만 우리는 찾아내래요. 자, 이거 전개했을 때 계수의 총합 어떻게 한다고요? 이 식에다가 x값 1만 대입하자고요. 자, x값 1 대입하면 얼마인가요? 1 마이너스 1 더하기 2의 세제곱이니까요. 결국은 2의 세제곱이 돼서 8이 되겠죠. 이게 바로 계수의 총합이라는 얘기입니다. 간단해요. 원리는 수치대입법. 928번.
2x-1, x의 제곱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2a. 이거 전 두 개짜리, 세 개짜리 전개하는 건 사실 큰 부담은 없습니다. 직접 전개도 좋아요. 그런데 특별하게 뭐라고 했냐면 계수의 총합에 대한 정보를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계수의 총합이 지금 마이너스 8이래요. 그럼 이 계수의 총합은 어떻게 계산했다고요? x의 값 2를 대입했다고요. 그럼 x의 값 1 대입하게 되면 1이죠. 여기는 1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a죠. 즉 어차피 1 곱하기니까 별 의미는 없고요. 1 마이너스 3a가 바로 계수의 총합입니다. 그게 바로 마이너스 8이더래요. 그럼 결국 마이너스 3a는 마이너스 9가 돼서 a 값 3이었겠죠. 이랬을 때 특별하게 이제 a 값 이제 구했고요. A 값을 구하게 되면 이 식은 이제 정체가 드러나죠. 2x 마이너스 1, x의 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6으로요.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x의 제곱 계수 물어봤습니다. 그럼 x의 제곱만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얘 전개하고 얘 전개에서 나올 수 있죠. 자, 이 전개가 마이너스 6x의 제곱이고요. 이 전개가 마이너스 x의 제곱이니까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7x의 제곱이 x의 2차항입니다. 그 계수 물어봤으니까 마이너스 7 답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931번 3 더하기 2x 마이너스 4x의 제곱, 이 세 개짜리의 세제곱은 전개 공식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찌저찌 꾸역꾸역 했더니 얘가 전개가 되기를 a0 상수항부터 먼저 썼네요. 오른차순으로 썼네요. a1x의 1제곱, a2x의 2제곱, a3x의 세제곱, 그래서 a의 6, x의 6제곱 이렇게 전개를 했대요. 어찌 막 꾸역꾸역 해서. 그런데 이거를 각각 개별적으로 찾으라고 한다면 할 수 없이 이걸 전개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무엇을 요구했냐면요. a0 더하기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a6 요것을 요구했어요. 특별하게 바로 이게 바로 계수의 총합을 의미하죠. 이 문자에 붙어있는, 이 문자에 붙어있는, 이 세제곱에 붙어있는 각각 계수만 물어봤단 말이에요. 그럼 결국 x값이 얼마면요? x값이 1이었을 때 결국 이 x값이 1이면, x값이 1이면, x값이 1이었다고 한다면 이 결과가 얻어진 x의 값 1이면 이 결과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이 식이나 이 식이나 같은 식이나 결국 여기에다가도 x값 1 대입해도 동일한 결과물이 얻어지겠죠. 자, x값 1 대입해봅시다. 얼마인가요? 3 더하기 2 마이너스 4의 세제곱이겠죠. 이게 바로 이 결과라는 얘기입니다. 결국은 얼마인가요? 1의 세제곱은 결국 1이죠. 1. 결국 이 값은 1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1로. 자, 그런데 이제 934번부터는 이제 전개 모양새, 우리가 보통 이렇게 x에 관해서 정리하죠. 물론 이건 오름차순으로 정리했습니다만은, 그런데 특이하게도 934번은 x 플러스 2의 거듭제곱으로 지금 정리해놨습니다. 볼게요.
934번에 x의 50제곱 플러스 2가 a의 0 더하기 a1 x 플러스 2, a2 x 플러스 2의 제곱, a3 x 플러스 2의 세제곱, 요렇게 해서 a의 50 x 플러스 2의 50제곱, 요렇게 특이하게도 모양새가 되어 있대요. 그리고 나서 뭘 계산하라고 하냐면 a0, a1, a2, a3, a의 50 이걸 요구했습니다. 이것을요. 그죠? 이것을요. 그러면 이 식에서 이 결과가 나오려면 이 x가 얼마였을 때, x가 얼마면 그렇게 됩니까? X가 1이면 여기가 3이 돼버리죠. X가 1이면 여기 3의 제곱이 돼버리죠. 그럼 x값 1의 뜻은 아닙니다. 이것은 x가 얼마면요? 즉 x값 마이너스 1일 때가 그렇습니다. X값이 마이너스 1이면 결과적으로 1이 되죠. X값이 마이너스 1이면 결과적으로 여기 1이 돼서 어차피 1의 제곱도 1이니까요. 여기도 1이 되어서 결국은 이 정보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결국 이것은 x의 값 마이너스 1을 대입하는 문제예요. X의 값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에 50제곱 플러스 2가 되어서 어차피 마이너스 1에 50제곱은 1이죠. 결과적으로 3이네요. 따라서 얘는 3이라는 결과로 얻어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내용을 937번에 보면 937번에 x의 10제곱 equal x 플러스 1의 10제곱, 여기서 이제 내림차순입니다. a1 x 플러스 1의 9제곱, a2 x 플러스 1의 8제곱, 하나 더 써볼까요? a3 x 플러스 1의 7제곱, a의 9 x 플러스 1 더하기 a의 10 이렇게 됐습니다. 그런데 뭘 요구했냐면요, a의 10, a의 10 빼기 a의 9 더하기 a의 8 빼기 a의 7 이런 식으로 요구를 했는데요. 그래서 이걸 거꾸로 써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지금 a1, a2, a3 순서로 되어 있으니까 거기서 나와 있는 것에 마이너스 a1 더하기 a2 마이너스 a3 더하기 a4 마이너스 a5 이렇게 해서 쭉쭉쭉쭉 이 홀수지, 홀수 숫자 이 조그만 걸 홀수했을 때는 0인 거고요. 마이너스 a9 더하기 a10 지금 이걸 요구했습니다. 이 값을요. 그럼 여기에다가 x의 값 얼마를 대입해야지 이 결과가 얻어지겠습니까? 라는 거예요. X의 값 만약 1이라고 한다면 여기가 2의 9제곱이 돼서 엄청나게 큰 수가 나와버립니다. 아니죠. X의 값이 얼마면? X의 값이요.
0이면 이거는 1, 1, 1이 되어죠. 이 결과가 교차부호가 안 나와요. 덧셈 뺄셈이. 이것은 x의 값이 마이너스 2인 상황입니다. X의 값 마이너스 2인 상황. 왜 그런 상황인지 볼게요. X의 값이 마이너스 2면 여기가 a0고요. 마이너스 2면 결과적으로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되면서 마이너스 1의 9제곱이 마이너스 1의 9제곱이 마이너스 1입니다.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a1이라는 표현이 갖게 돼요. X의 값이 마이너스 2면 여기는 마이너스 1의 8제곱에 a2니까 결국 마이너스 1의 8제곱 그대로 1이죠. 그래서 a2는 그대로 부호가 더하기로 나옵니다. 결국 이 문제는 x의 값 마이너스 2를 수치 대입을 해야지만 이 모양새가 나옵니다. 그 말이에요. 자, x의 값 마이너스 2 그대로 대입할게요. 여기도 대입해야 됩니다. 여기는 다 대입하면 이제 이 모양새가 나오고요. 여기도 대입해야 되죠. 여기가 x의 값 마이너스 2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1의 10제곱이니까 1이죠, 1. 여기도 x의 값 마이너스 2 대입해야 됩니다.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2의 10제곱이죠. 이렇게 해요. 자, 그럼 이게 지금 마이너스 2의 10제곱은 어차피 부호는 의미가 없고요. 10제곱 할 거니 양수가 나오고요. 2의 10제곱이 1024입니다. 2의 10제곱 정도로 외우고 있어요. 1024. 1024는 1 마이너스 a1 더하기 a2 마이너스 a3 더하기 a4 쭉쭉쭉 마이너스 a9 더하기 a10 이렇게 된답니다. 근데 특이하게도 문제에서는 여기까지만 물어봤죠? 여기까지 이것만 물어봤잖아요. 따라서 2는 좌변으로 이항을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이 결과는 1023의 결과를 가지고 가겠죠. 자, 그런데 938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쭈루룩 합을 물어보거나 교차부의 합을 물어보면 딱 한 수만 대입하면 돼요. 그 수를 우리는 찾아야 되겠지만, 그런데 938번 보면 x 플러스 1의 5제곱을 전개하면 a의 0 더하기 a1x 더하기 a2x의 제곱, 다 써볼까? a3x의 세제곱, a4x의 4제곱, a5x의 5제곱 이렇게 나온대요. 그런데 잘 보세요. 문제에서 a0, a2, a4라고 하는 이 짝수 번째의 값만 요구했습니다. 또는 홀수 번째의 값만 요구할 수도 있어요. 이때는 한 수만 딱 대입해서 나올 수 있는 모양새가 아니라 딱 두 개의 수를 대입해서 그것을 이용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일단은 이런 것처럼 쪼르르륵 합이 나오도록 한번 수치대입을 하겠습니다. 쪼르르륵 합이 나오게끔 수치대입을 하게 되면, 즉 a0, a1, a2, a3, a4, a5가 되도록 수치대입은 x값 1이었을 때죠. 그죠? X의 값 1을 대입하게 되면 이 모양새가 나옵니다. 지금 x의 값 1 대입할게요. X값 1 대입하면은 1 더하기 1, 즉 2의 5제곱이니까 32죠. 이 결과가 32입니다. 32.
32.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얘가 교차부호가 되게끔 A0 마이너스 A1 더하기 A2 마이너스 A3 더하기 A4 마이너스 A5가 되도록 하는 수치를 할게요. 즉 x의 값이 얼마냐면은 x의 값이 마이너스 1일 때 그렇습니다. X의 값이 마이너스 1이면 여기가 마이너스 A1, 마이너스 1이면 어차피 제곱할 거니까 그냥 1이 되죠. 그래서 그냥 A2는 그대로고 x의 값이 마이너스 1인 상황입니다. 자, x의 값 마이너스 1 대입할게요. X의 값 마이너스 1 대입하면 특이하게도 여기가 0이 되네요. 0의 5제곱 0이죠. 이렇게요. 최소한 일단 이 두 개는 써놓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써놓고요. 그런 다음에 얘를 어떻게, 이 두 개를 어떻게 이용하면 되냐면 빨간색과 파란색을 완전히 한번 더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는 32죠. 여기는 A1 사라지고요. A3 사라지고 A5 사라지죠. 더할 거니까. 그럼 A0가 두 개, 2A0. 그 다음 여기도 A2가 A2 더하기니까 2A2. 여기도 A4가 두 개니까 2A4. 이렇게 되죠. 그래서 2씩 묶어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양변에 2로 나누면 결과적으로 이 값이 2분의 32, 즉 16으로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이 두 개를 더한 겁니다. 더한 것. 더해서 물론 더하면 두 쌍이 나올 거예요. 그럼 만약에 문제에서 A1 더하기 A3 더하기 A5라는 이런 홀수 번째 항만 물어보더라도 일단은 이 두 개는 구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면요? 빼면은요. 빼면은 32고요. 이 A0, A0 사라지죠. A2, A2 사라지죠. A4, A4 사라지죠. A1에서 마이너스 A1을 뺄 거니까 바로 2A1. 여기도 여기에서 이게 뺄 거니까 2A3. 여기서 뺄 거니까요. 2A5가 되면서 2가 묶어 나와지면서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이 결과가 2로 나누게 되면 이 결과도 이렇게 해서 이 두 개를 빼면은 이 결과가 두 쌍이 나올 겁니다. 라고 해서 원리는 동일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짝수 번째 항만 물어보거나 홀수 번째 항만 물어보게 되면 어쨌거나 쭈루룩 덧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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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덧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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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이 두 개의 식을 구해놓고 두 식을 더하거나 빼거나 해야지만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949번에 볼게요. 949번에. 949번에 보면 x의 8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3이라고 하는 것이 a의 제로 더하기 a1 특이하게 좀 귀찮게 x 플러스 1에 대한 전개식으로 나오는 a2 x 플러스 1의 2제곱 뭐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a7 x 플러스 1의 7제곱 더하기 a8 x 플러스 1의 8제곱 이렇게요. 그리고 나서 무엇을 요구했냐면요. a의 0 더하기 a2 더하기 a4 더하기 a6 더하기 a8이라고 하는 이 짝수 번째만 요구했습니다. 또는 문제에서 a1 더하기 a3 더하기 a5 더하기 a7을 물어볼 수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요. 일단은 이 값을 구해보고요. 이 값도 같이 추가를 할게요. 어차피 이거 구하는 과정에서 이거 구하는 아이디어도 동일하게 나올 테니까요. 먼저 뭘 해야 된다고요? a의 0, a1, a2, a3 쭉 a7 더하기 a8이 나오게끔 쭈루룩 덧셈 값이 나오게끔 하는 수치대입을 해야 됩니다. x의 값 얼마일 때 그런가요? x의 값이 0일 때 그렇습니다. 여기서는 x의 값이 0일 때 이 모양새가 나와요. x의 값이 0일 때. 그럼 결국 여기는 3이죠. 3. 쭈루룩 합한 값은 3 나왔습니다. 3. 자, 그럼 이제 뭐 해야 된다고요? 덧셈 뺄셈 교차부호의 값을 얻어내야 된다고요. 즉 a의 0, 마이너스 a1 더하기 a2 마이너스 a3 요 결과가 일단 얻어져야 된다고요. 여기서 그러니까 짝수 번째는 더하기, 홀수 번째는 뺄셈, 짝수 번째는 덧셈, 홀수 번째 뺄셈, 홀수 번째 뺄셈, 짝수 번째 덧셈 이 결과 얻어져야 된다고요. x의 값 얼마면 됩니까? x의 값이 마이너스 2였을 때 그렇습니다. x의 값이 마이너스 2였을 때. 그 값은 여러분들이 찾아내야 돼요. 자, x의 값이 마이너스 2일 때니까요. 마이너스 2의 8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3이니까요. 아, 여기가 얼마입니까? 256인가요? 마이너스 4 더하기 3이니까 255가 되네요. 예, 결과는. 여기는 255입니다. 자, 그럼 최종적으로 이 짝수 번째만 요구했으니까요. 이 두 개의 식을 한번 더 해볼게요. 더하면 여기는 258이 되고요. 홀수 번째는 다 사라지고요. 부호가 다르니까요. 짝수 번째 A0, A2, A4, A6, A8이 두 쌍이 나올 겁니다. 양변을 2로 나누게 되면 이 결과는 129가 나오겠죠. 만약에 홀수 번째를 물어봤다고 칩시다. 그럼 얘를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빼면 된다고요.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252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짝수 번째는 다 사라지고요. 홀수 번째만, 홀수 번째만, 홀수 번째만 두 쌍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결과 양변 2로 나누게 되면 마이너스 126인가요? 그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짝수 번째만 물어봤으니까 이 값만 얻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 수업했던, 이번 강의 수업했던 이 계수의 총합 문제는 결과적으로 어떤 이 항등식에서 x의 값을 문제에서 원하는 적절한 수치대, 보통은 1입니다. 보통 1이나 마이너스 1. 이렇게 특이하게 정리되어 있는 모양새라고 하는 그 값을 우리 찾아내야 되겠지만 아무튼 수치대입의 아이디어를 이용해서 풀어나가는 문제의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